작업이 끝나자마자 물로 입안을 깨끗이 헹궈내는 태연 할매.
물 잡수서.
언제나 다로 할배를 챙기는 이도 태연 할매다. 50년을 함께 살아오는 동안 미안한 것이 많다.
아, 옛날에 있는 게 전부 다 담배밭이. 옛날에 이거 전부 담배밭이라. 담배 조합장 나와가지고 졌다 있는. 그 살림살 몽딱 그런 거야. 그래도 지금 살고 있잖아요. 뜨뜻하게.
부끄럽다는 거. 사람 죽겠어, 사람 죽겠어. 쓸데없는 짓 해서. 나가가 그래 돈 다 아들까지 못 살고 하고 막 그랬어. <laughs> 아들까지 그래 그거만 했나 선거 나와서 그랬지. 어휴, 내가 골병이 죽겠어 그만. 자기 하고 저번 거 다 하고 줬고 일은 하다 나고 돌아다니고 뭐 그랬지 뭐.
그렇게 바깥 일을 도모할 수 있었던 것도 묵묵히 농사를 짓고 자식들 건사해준 태연 할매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. 새 아침이 밝았다. 학교에 가기 위해 서둘러 밥을 짓는데 오늘은 미역국이다.
내 생일이라서 미역국 끼리 묵지 뭐. 작년에는 우리 며느리가 서울서 끼리 갖고 왔어. 며느리가 서울서 끼리가 왔는데 올해는 그 아래 다 왔다 가고 그랬어. 내가 혼자 해먹어도 뭐 고기도 한 마리 굽어야지.
미리 가족 모임을 했다곤 해도 생일은 생일. 그런데 다로 할배는 전혀 모르는 눈치다.
기억 못해. 우리 할배는. 자기 생일 거 모른대. <laughs> 예? 자기 생일 웃지 않은 거 몰라. 신경이 안 써서 카지 뭐. 관심이 없어서 그런 기라.
평생을 그리 살아왔으니 이제 와서 딱히 서운할 것도 없다. 내 손으로 하는 셀프 축하지만 맛있으면 그만.
맛있다. <laughs> 상 좀 내다 피소. 이 짝방에 작은 거 그거.
그래도 태연 할매 한마디면 군말 없이 팔 걷어붙이고 나서니 이만하면 영 빵점 남편은 아니다. 오히려 후한 점수를 줄 판이다.
해야 안 되겠어요. <laughs> 내가, 이거 방도 내가 닦습니다.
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태연 할매를 챙기려 애쓰는 모습이 눈에 보인다. 소박한 생일상이 차려졌다. 상에 오른 미역국을 맛있게 먹으면서도 다루할배는 아내 생일인 줄 꿈에도 모르고 있다.
오늘 아침에 미역국 맛있게 끓였네.
<laughs> 맛있어, 다행이네.
<laughs> 잘 먹었어.
잘 잡쌌어. 알았어.
기대했던 축하 대신 미역국 칭찬만 한아름. 그래도 맛있게 한 그릇 뚝딱 하셨으니 그걸로 됐다. 덕분에 열심히 공부할 수 있을 것 같다.